왜 그들은 거짓을 믿는가? 시니어 극단화 현상의 진실. 어느 날 TV를 켜니 성조기와 태극기를 흔들며 계엄령을 외치는 시위대가 나옵니다. 한두 명도 아니고 수천 명이 모여 전직 대통령 탄핵을 부정하며 나라가 공산화된다는 구호를 외치죠. 놀랍게도 그들 대부분은 60세 이상의 시니어입니다. 과연 이들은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 이런 분들이 있을 때 어떻게 소통하고 대처해야 할까요? 오늘은 이 민감하지만 꼭 짚고 넘어가야 할 현실을 깊이 있게 다뤄보려 합니다. 왜 시니어는 극단적인 정치 주장을 믿게 되었을까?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헌정 질서를 무너뜨린 사건, 이른바 내란 정황 속에서 조기 대선이 치러졌습니다. 그런데도 이를 부정하고 계엄령이 필요했다, 문재인 정권이 북한에 나라를 넘긴다는 식의 주장을 퍼뜨리는 일부 집단이 존재합니다. 놀랍게도 이 집단의 중심에는 일부 개신교 단체와 시니어 계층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첫째, 이들은 오랫동안 국가주의적 교육과 반공 이데올로기 속에서 자랐습니다. 7, 80년대 학교와 교회, 사회 분위기 자체가 북한은 절대악, 반공은 정의였기 때문에 이런 프레임이 몸에 밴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 정보를 해석하고 판단하는 능력, 즉 미디어 literacy가 충분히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유튜브, 카카오톡 등에서 쏟아지는 가짜 정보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며 그 내용을 진실로 믿게 됩니다. 예를 들어 전광훈이 진행하는 집회에서는 공산화 방지, 성경의 자유수호라는 이름으로 극우 정치인을 지지하도록 유도합니다. 그는 계엄령이 옳았다거나 민주당은 북한의 하수인이라는 자극적 발언을 반복합니다. 이런 내용은 실제 뉴스가 아닌 자극적인 유튜브 채널, 단체 문자, 단톡방 등을 통해 반복 재생산되고 점차 현실인식 자체를 왜곡시킵니다. 이러한 현상을 확증 편향이라고 합니다. 내가 이미 믿고 있는 것만 받아들이고 그 반대 정보는 무조건 거부하는 심리죠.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는 속도는 느려지고 기존 신념에 매달리는 경향은 강해집니다. 결국 아무리 논리적으로 설명해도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듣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60세 이상 시니어 일부가 극단적 정치 집단을 지지하는 이유는 과거의 이념 교육, 낮은 미디어 해석력, 반복되는 가짜 정보 노출, 그리고 확증 편향 때문입니다. 그들을 무조건 비난하기보다는 이 구조를 이해하고 대화를 시작하는 것이 갈등을 줄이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주장을 반복하며 대화를 거부하는 지인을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명심할 점은 논리나 사실만으로는 설득이 불가능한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은 단순한 의견이 아니라 정체성처럼 굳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지지한 사람이 틀렸다면 내 인생이 부정당한다는 감정을 동반하죠. 그래서 말로 설득하려 들면 오히려 더 강하게 방어하게 됩니다. 이럴 때는 먼저 감정적 충돌을 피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건 말도 안 돼요라며 바로 반박하지 말고 왜 그렇게 생각하시게 됐는지 궁금해요라고 질문하는 방식이 효과적입니다. 정면 충돌 대신 관심의 형태로 접근하면 방어 심리가 낮아집니다. 그리고 틈을 타서 사실과 다른 부분을 부드럽게 짚어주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이 지금 나라가 공산화되고 있어라고 말한다면 바로 그건 틀렸어요라고 하지 말고 그런 말은 어디서 들으셨어요? 라고 물어보세요. 그 후 제가 본 뉴스에선 그런 내용이 없던데요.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 라며 정보를 함께 검토하는 방식을 써보는 겁니다. 또한 특정 유튜브 채널이나 단체 문자만 반복해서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는 공영방송, 팩트체크 채널 등을 같이 보는 습관을 제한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단, 절대 강요하지 말고 같이 알아보자는 식으로 말해야 합니다. 극단적인 정치 주장을 하는 사람과의 대화는 논리적 설득보다 관계 유지와 공감 중심의 접근이 중요합니다. 단호하게 반대 의견을 던지기보다 정보의 출처를 물어보고 함께 팩트를 확인하는 방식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목표로 삼아야 할 건 이기는 대화가 아니라 끊어지지 않는 관계입니다. 가짜뉴스, 왜 시니어가 더 쉽게 빠지나? 요즘 시니어 세대에서 가장 빠르게 퍼지는 정보 채널은 유튜브와 카카오톡입니다. 그런데 이 두 플랫폼은 정보 검증이 거의 되지 않는 채널이기도 합니다. 유튜브는 자극적인 내용일수록 알고리즘이 더 많이 추천해주고 카카오톡은 폐쇄적인 구조로 인해 내부에서 가짜 정보가 반복 전파되죠. 특히 시니어는 오랜 시간 동안 신문, TV 뉴스 중심의 한 방향 정보 전달에 익숙해져 있어 정보를 걸러보는 훈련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떠도는 자극적인 발언이나 이 내용을 퍼뜨리지 않으면 나라가 망한다는 식의 경고성 메시지를 접하면 쉽게 믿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공공 대통령이 간첩이다, 민주당이 대한민국을 북한에 넘기려 한다와 같은 주장을 담은 영상이 수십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그 댓글에는 이 내용 진짜인가요 보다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널리 퍼뜨려야 해요 라는 반응이 주를 이룹니다. 검증보다 감정이 먼저 반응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게다가 이런 영상은 정치적 색채가 강한 인물들이 진행하며 신앙심과 애국심을 교묘히 자극합니다. 마치 이 진실을 모르면 너는 나쁜 사람이라는 분위기로 몰고 가죠. 여기에 시니어 세대는 기본적으로 공동체와 충성에 대한 가치를 중시하기 때문에 집단 속에서 외면당하지 않으려는 심리도 작용합니다.
시니어가 가짜 뉴스에 더 쉽게 노출되고 빠지는 이유는 정보 해석 훈련 부족, 감정 중심의 반응, 신뢰하는 채널에 대한 맹목적 수용, 공동체 심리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이 현상을 단순히 무지나 편향으로 몰아세우기보다는 왜 그런 구조에 빠지게 되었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문제 해결의 시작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어떻게 예방할 것인가입니다. 시니어가 가짜 정보에 휘둘리지 않도록 돕기 위해서는 일방적인 지적보다는 함께 정보를 나누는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즉, 틀렸어요가 아니라 함께 확인해봐요가 되어야 하죠. 그 첫걸음은 정보 출처의 다양화입니다. 유튜브만 보는 것이 아니라 KBS, SBS, JTBC 같은 공영방송과 팩트체크 전문 채널, 뉴스톱, 팩트체크넷 등을 소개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단톡방에서 떠도는 영상이나 글이 사실인지 확인하는 법도 알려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 네이버에 공공 팩트체크라고 검색하는 것만으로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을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십니다. 어느 시니어 커뮤니티에서는 2주의 가짜뉴스 코너를 만들어 실제로 퍼진 잘못된 정보를 가져와 다 같이 분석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게 진짜냐는 물음에서 시작해 이건 왜 말이 안 되는지, 이런 말이 왜 위험한지를 다 함께 이야기하면서 정보를 보는 눈이 자연스럽게 길러졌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방법은 신뢰하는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정보를 나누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나 손주가 직접 유튜브 영상 하나를 보여주며 할머니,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좀 이상하다고 느꼈는데라며 대화를 시작하면 노년층도 그렇네 하고 스스로 돌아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니어의 가짜뉴스 노출을 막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정보 접근을 넓히고 감정적 충돌 없이 함께 사실을 찾아보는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특히 자녀 세대나 가까운 지인이 조용히 대화의 물꼬를 트는 것이 중요한데 이 과정에서 핵심은 지적이 아니라 함께 탐색입니다. 관계를 지키면서 갈등 줄이기. 극단적인 정치 성향을 가진 가족이나 친구와 관계를 유지하면서 갈등을 줄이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특히 시니어 사이에서는 감정의 골이 깊어질수록 수십 년 지기 사이도 멀어지기 쉬운데요. 이럴수록 논쟁보다 관계를 우선하는 접근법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목표로 해야 하는 건 내 생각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끊어지지 않는 관계를 만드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정치 이야기를 아예 피하는 것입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매우 효과적입니다. 정치 이야기가 나올 기미가 보이면 그 이야기 말고 요즘 건강은 어떠세요라며 자연스럽게 화제를 돌리는 게 좋습니다. 가족 간에도 정치 금지 룰을 정하면 갈등을 사전에 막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가족은 명절 모임 때 정치 이야기 금지 약속을 정했다고 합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의 취미, 건강, 손주의 학교 생활 같은 이야기를 나누며 훨씬 편안한 분위기가 만들어졌다고 해요. 서로가 싫어할 주제를 꺼내지 않는 것도 배려라는 인식이 생긴 거죠. 또 하나의 방법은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상대가 문재인은 간첩이다와 같은 극단적 말을 해도 정색하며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보다는 왜 그렇게까지 생각하게 되셨어요 라며 한 발 물러나는 게 좋습니다. 감정을 쏟기 시작하면 대화는 끝이고 방어만 남게 되니까요. 갈등을 줄이고 관계를 지키는 방법은 정치적 주장에 맞서기보다 적절히 피하고 감정을 관리하며 관계 중심의 태도를 유지하는 데 있습니다. 관계가 끊어지면 아무런 변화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이 바뀌길 원한다면 먼저 나부터 싸우지 않기로 선택하는 것, 그것이 진짜 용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기대치를 낮추는 태도입니다. 가족, 친구라 해도 서로 모든 것을 이해하고 공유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정치적 신념은 수십 년간의 경험과 정체성이 얽힌 문제이기에 바꾸기 어렵습니다. 왜 저렇게 생각하지가 아니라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고 넘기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이건 체념이 아니라 성숙한 거리두기입니다. 상대방을 바꾸려고 애쓰기보다는 그 사람이 나에게 끼치는 영향을 줄이는 전략을 세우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정치 이야기가 반복되면 그 이야기 들으면 마음이 불편해요. 우리 그냥 좋은 이야기만 해요라고 말하고 대화를 정리하세요. 한 중년 여성은 70대 어머니와 정치 이야기를 하다가 늘 다퉜다고 합니다. 어느 날부터는 엄마가 그런 영상 많이 보시는 건 걱정돼요. 저는 엄마랑 정치 이야기로 싸우기보다는 맛있는 거 먹고 같이 산책하고 싶어요라고 말하자 어머니의 태도가 서서히 바뀌었다고 해요. 중요한 건 사람은 비난보다 애정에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정보 해석에 도움이 되는 교육의 기회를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것도 좋습니다. 지역 도서관, 복지관 등에서는 디지털 리터러시, 팩트체크 교육 같은 프로그램이 자주 열리는데 이런 거 같이 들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라는 식으로 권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가족, 친구, 지인과 정치적 갈등을 줄이려면 기대를 낮추고 감정을 지키고 실질적인 거리두기를 실천해야 합니다. 누구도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나 존중과 애정을 잃지 않으면 언젠가는 변화의 가능성도 열릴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말되 나 자신부터 지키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